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오늘 맹호의 한 700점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700팟을 왔거든요. 자, 가볼게요. 무조건. 자, 오른쪽이거든요. 제가 대설령 따라다닙니다. 무조건. 무조건 따라다녀야 저 사람. 아이씨, 잘 따라다녀야 돼요. 어디서? 오른쪽. 어딨어? 자, 세 번째 판 중앙 위주입니다. 중앙. 된 건가요? 412가 된다네요. 자, 아, 678이에요. 아, 아쉽습니다. 자, 두 번째 도전. 자, 가봅시다. 조금 집중 중이라 채팅에 집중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
아니, 안 나와. 어디서 대설령? <laughs> 죄송, 죄송. 자, 따라다닐게요. 오케이. 잡지 말고. 죄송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실패각입니다. 무조건 대설령 따라가야 돼. 대설령 어딨어? 따라가. 자, 대설령 따라가야 됩니다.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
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700점 업적을 너무 입을 못 털었습니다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주술티비 입 잘 터는데 이번만큼은 입을 못 털었어요. 이 사람들 따라다니느라고 죄송합니다. 아마도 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. 맹호의 하늘 700점 이상으로 완료하다 달성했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캐리 너무 감사해요. 캐리 너무 감사해요. 유튜브 올라갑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업적 환웅의 유산 맹호의 하늘 700점 이상으로 완료하다를 완료하면서 업적 수치 30점을 챙겨오게 됩니다. 와, 심지어 성혼님이시네. 야, 성혼이시네. 성혼 덜덜 감사합니다. 덕분에 영상 잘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제가 집중을 하느라고 조금 <laughs> 오디오를 못 채웠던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아무튼 마무리 멘트는 해야죠. <laughs> 덕분에 아우 세 판 만에 극적으로 맹호의 하늘 700점 이상으로 완료하다를 이루면서 업적 수치 30점을 챙겨오게 됩니다. 자, 오디오 없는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